예, 오늘은 예레미야 45장입니다. 예레미야 45장. 오늘은 짧은 내용이죠. 5절밖에 안 되는데 중심 인물은 보니까 바룩이라고 하는 일종의 오늘날 표현으로 하자면 예레미야의 일종의 비서 같은 사람인데요. 그 사람에 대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한 장을 할애하셨는데 이유인즉슨 있겠죠. 우리 분명하게 36장에서 예레미야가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서기관, 기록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록해서 이제 보존하기 위해서 기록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유다의 그 왕인 하고 또 누굽니까? 신하 중에 한 사람 이름을 잊어버렸네요. 하여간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자기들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칼로 다 소위 말하면 성경 그 두루마리를 다 잘라가지고 화롯불에 던져가지고 다 태워버렸습니다. 말도 안 되는 무모한 짓을 저지르게 됐죠. 아마 그때 바룩의 그 뭐라 그럴까요? 낙심이라 그럴까요? 야, 정말 얼마나 영광스러웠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다 받아서 기록해서 이것이 보존돼서 영원히 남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런 엄청난 아마 좌절을 겪고 아마 정말 괴로웠을 때인데 그 괴로웠을 때 했던 고백이 여기 기록되어 있고 그 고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위로와 확신을 주시는 말씀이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에게도 뭐 정말 바로 적용해 볼 수 있는 그와 같은 말씀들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선 일단 본문 말씀 읽겠습니다. 뭐 내 본문 자체가 어려운 건 하나도 없으니까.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예언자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이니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킴의 제4년에 그가 예레미야의 입에서 이 말씀들을 받아 한 권의 책 안에 기록하였는데 이같이 말씀하셨더라. 말씀을 받아 적어서 이제 정말 잘 보관해 놨는데 그걸 가져다가 불태워버렸죠. 그래서 2절 오 바룩아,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주가 너에게 이같이 말하노라. 너는 말하기를 이제 나에게 화가 있도다. 이는 주께서 나의 슬픔에 비통함을 더하셨기 때문이라. 나는 나의 한숨으로 기진하였고 나는 안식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하였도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속된 말로 그냥 죽어라고 그냥 그 말씀을 잘 받아 적어가지고 막 정성껏 잘 보관해놨는데 하루아침에 이게 다 불타서 연기 재가 돼버렸으니 마음이 얼마나 아마 참 괴로웠겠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했는지 스스로에게 한탄을 하는 거죠. 나에게 화가 있도다. 난 망했다. 요즘 아주 막말로 치면 아이고 난 망했네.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엄청난 비극을 허락하시다니 나의 슬픔에 비통함을 더하셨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나는 그냥 한숨으로 기진하였고 아이고 아이고 어쩌나 어쩌나 이러고 그냥 한숨만 쉬고 있고 안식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그래서 괴로워하고 있는 이 정말 하나님의 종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겠죠. 오늘날로 치면 뭐 예를 들면 예레미야가 당시에 예언자라고 한다면 예언자의 비서에 해당한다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뭐 요즘으로 치면 소위 말하면 평신도, 뭐 직책이 뚜렷하게 있질 않지만 하나님의 일꾼 사역자를 돕는 어떤 한 사람이겠죠. 우리가 굳이 적용하자면. 예. 4절 너는 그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건축한 것을 내가 헐겠으며 내가 심은 것을 내가 뽑겠으니 이 온 육지라도 그리하겠노라. 내가 이 나라, 이 유다라고 하는 나라를 세우고 이들을 돌봐서 이제껏 이렇게 큰 왕국을 세웠지만 나를 거절하고 나의 말을 불순종한 자들을 모조리 다 그 내가 허락한 그 영광스러운 것과 함께 다 모조리 다 파괴시키겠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5절 그런데 너는 너 자신을 위하여 위대한 것들을 찾느냐? 그런데 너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을 배반한 유다 백성들과 그 왕국을 싹 쓸어버리는 건데 너는 그 유다 왕국에서 뭔가 좀 크고 위대한 일들을 해보려고 뭔가 야망을 가지고 있느냐? 이렇게 지금 하나님이 속마음을 읽으셨네요. 야, 내가 하나님의 종이 돼가지고 이 유다에서 그냥 싹 사람들한테 스타가 돼가, 야, 저 사람 하나님의 일꾼이구나. 아, 대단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직접 필사한 사람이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존경받고 싶은 <laughs> 마음이 좀 있었나 봐요, 속에. 그랬더니 너는 너 자신을 위하여 위대한 것들을 찾느냐? 이게 모든 하나님의 종의 아주 이 참 뭐라 그럴까요? 실패라 그럴까요? 예, 위험의 근거죠. 왜? 모든 삶은 하나님을 위하여 해야 되는 건데 자기 자신을 위해서 큰 일을 한번 해보겠다. 정말 다행히 저는 하여간 그 앞선 선배들의 그러한 그 좋은 지혜로운 권면을 받아들여서 제가 그런 마음을 품은 적은 단 한 번도 없고요. 또 어떻게 보면 내 자신이 뭐 야망을 가진 스타일이 아니니까 아예 난 다행인데, 과거에 보면 제가 처음에 갔던 그 장로교 목사님이 굉장히 내가 존경스러운 목사님이세요, 기억에. 왜냐하면 어떻게 성경을 저렇게 정확하게 많이 알고 다 성경을 근거로 아주 또박또박 그분이 금요일 밤 10시부터 12시까지 그 소위 말하는 금요 철야 기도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10시부터 12시까지 이제 그 말씀을 전하고, 그 다음에 이제 12시부터는 뭐 이제 개인 기도하고 이제 뭐 철야 기도하다가 이제 중간에 각자 알아서 집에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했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 자기 부인이 당신이 이왕 목사가 됐으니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최고 목사가 되지 않겠냐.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자기가 그 말에 아주 격려를 받아가지고 고무가 돼가지고 뭐 이러는 거예요. 하면서 저게 지금 영적인 말은 아닌 것 같은데 어째 저런 말이 나오지? 난 좀 의아해했어요. 예. 근데 이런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더만 보니까 자아성취의 도구로 그렇잖아요. 예. 그젠가 무슨 책을 읽었더니 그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뭐라더라? 지금 잊어버렸. <laughs> 목사는 소위 말하면 그 남을 섬겨야 되는 사람들인데 대접받는 일에 능숙한 자들이 돼가지고 참으로 한심스러운 목사들에 대해서 자기는 거지 목사가 뭐 거지인가? 하여간 뭐 나눠주는 목사가 되겠다고 뭐 결심한 사람이 그래서 이런 목사도 한국에 있었나 싶었는데 <laughs> 좌우지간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속마음을 정확하게 찔렀네요. 여러분 어떠세요? 예, 내가 그냥 이 교회에서 제일 전도 잘하는 최고의 전도자가 되겠다. 근데 이 교회에서 그냥 찬양하면 저 사람 이렇게 좀 떠야 되겠다. 그런 거 없어요. <laughs> 성경하면 아, 저 사람 <laughs> 뭐가 되든지 간에 밥 하면 저 사람 <laughs> 뭐가 되든지 간에 그런 큰 일을 한번 해보려고 품으신 생각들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좀 잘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예. 자, 여기 나와 있네요. 너 자신을 위하여 위대한 것들을 찾느냐? 그것들을 찾지 말라. <laughs> 그러지 말라는 게 하나님께서. 이는 보라, 내가 모든 육체 위에 해악을 가져올 것이기 때문이라 주가 말하노라. 그러나 나는 네가 가는 모든 곳들에서 너의 생명을 너에게 한 전리품으로 주겠노라. 그러나 내가 네가 속해 있는 그 나라, 환경 모든 것을 다 파괴할지라도 내 목숨은 내가 꼭 보장해 주마. <laughs> 하나님께서 이렇게 확신의 말씀을 주셨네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하고 좀 다르죠? 자, 그러면 한번 뭐 사건 자체는 뭐 내용을 읽어보면 아, 뭐 어렵지 않아요. 그럼 좀 의미를 좀 찾아봐야 되겠죠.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6장과 연관이 됩니다. 그때 기록된 말씀이 다 불타버려 가지고 낙심해 있는 상황이죠. 이 사람은 누구냐? 바룩이라고 하는 사람은 예레미야의 비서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항상 일꾼, 하나님의 일꾼이 있으면 그 일꾼을 돕는 자들을 옆에다가 붙여주셨는데, 뭐 모세로 치자면 뭐 여호수아도 있지만 또 누굽니까? 저 70 장로들도 있었고요. 다윗 같은 경우에는 항상 옆에 그 힘센 장사들, 저 전투에 능숙한 사람들이, 부하들이 늘 따라다녔죠. 뭐 예수님도 12제자들이 있었고요. 바울 같은 경우도 뭐 디모데도 있고 디도도 있고 또 뭐 있잖아요. 예, 뭐 실라도 있고.
그런 것처럼 예레미야에게도 하나님께서 붙여준 일종의 섬기는 자, 돌보는 자가 바로 이 소위 말하면 아주 신실한 비서였던 바룩이었는데요. 이 바룩이 아마 성경 기록을 완성하고 엄청난 성취감이 있었겠죠. 야, 하나님께서 정말 귀한 책무를 맡기셔서 내가 이 정말 큰 일을 했구나 하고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을 텐데 이게 수포로 돌아가 버렸죠. 다 타버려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아이고 난 망했네 하면서 화가 있도다 뭐 이러면서 이제 에이 모르겠다, 나 이제 일은 그만둬야지라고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죠. 더더군다나 이 사람은 그 왕실에 자기 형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마음만 먹었으면 요즘 같으면 추천을 받아가지고 <laughs> 아마 그 왕실에서 아마 좋은 어떤 그 자리라도 하나 얻을 수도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좌절해 있고 정말 허탈해하는 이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아주 용기를 북돋워 주는 말씀이 왔는데 그것은 뭐냐? 이 유다에서 출세할 생각하지 말아라. 예, 그건 네 자신을 위해서 큰 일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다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내가 네 생명을 보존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확실한 말씀을 주셨죠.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우리는 한번 좀 교재로 돌아가서 한번 정리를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영적인 교훈이죠. 성경에 보니까 로마서에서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뭐냐? 배움을 위해서 주셨다래. 배움. 그렇죠? 굉장히 이 45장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걸 배울 수가 있죠. 그래서 그걸 뽑아내는 거죠. 어떤 걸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는가, 교훈을. 거기에는 위로도 있고 인내도 있고 소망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물론 또 때로는 경고도 있고 때로는 훈계도 있고 다양하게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역할을 합니다. 자, 첫 번째 이렇게 썼습니다. 45장은 예레미야의 신실한 비서 바룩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는 예언자와 시련과 고통을 함께한 사람이었습니다. 당시에 사람들이 다 그랬을 거예요. 아유, 왜 저 사람을 따라다녀? 저 줄 잘못 섰네. 줄 잘못 섰어. <laughs> 그렇죠. 예, 요즘에도 보니까 줄 잘못 써가지고 막 이렇게 끈 떨어진 사람이 한둘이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사람들에서 어떻게든지 출세하는 쪽으로 좀 뭔가 되는 쪽으로 이렇게 줄을 서보려고 그러죠. 예, 그런데 바룩은 가장 인기가 없고 앞이 캄캄한 <laughs> 예레미야하고 함께 했어요. 바룩은 36장에 따르면 예레미야의 예언을 기록했었는데 이는 여호야킴 왕이 태워버렸습니다. 이에 두 번째로 예언을 기록하였고 오늘 사건은 그 이후 발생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기록하라 그래가지고 다시 기록했고 거기다가 조금 더 넣어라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또 첨가사항도 <laughs> 좀 집어넣어 주셨고 이렇게 됐죠. 예. 자, 첫째, 어떤 교훈을 올 수가 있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다 보고 계시죠? 예, 안 보실 리가 없겠죠. 자신이 작성했던 모든 것이 다 연기로 사라져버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바룩은 크게 실망했을 것입니다. 당신에게도 유사한 일이 생긴다면 그 일은 누구를 위해 한 것인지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위해서 한 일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다 연기로 사라져버렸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반드시 기억하고 그에 대해서 보상하신다. 우리가 믿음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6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히브리서 6장에 이와 같은 약속이 분명하게 있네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그 다음에 허사로 돌아갔어. 열심히 했는데 제로가 돼버렸어. 그러나 그건 하나님 보시기에는 결코 제로가 아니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6장 10절, 히브리서 6장 10절. 이는 하나님께서는 불의하지 않으셔서 너희의 행위와 사랑의 수고를 잊지 않으시기 때문이라. 그것은 너희가 성도들을 섬겨왔고 또 섬기고 있는 것으로 너희가 그분의 이름을 향하여 보인 것이라. 행위와 사랑의 수고를 결코 잊지 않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면 그 일을 하나님을 위해서 했다면 그 결과가 어떻게 끝났든 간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연연할 필요가 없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시련을 알고 계십니다. 고통스러워하는 걸 다 알고 계시죠? 바룩은 더 편하게 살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당시 가장 인기가 없었던 바로 그 사람과 함께 동행하기로 선택하였습니다. 이유인즉슨 이는 그가 주님과 그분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실한 사역자인 예레미야에게 맡긴 그 책무를 돕는 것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맡긴 일이라고 확신을 갖고 있었죠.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들을 듣고 계십니다. 그 어떤 사람과 마찬가지로 바룩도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었을 때 몹시 힘들어했습니다. 그래서 화로다, 망했다, 난 망했어 하고 뭐 탄식하고 주저앉고 뭐 그랬겠죠? 예. 바룩의 외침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큰 일에 대한 그의 위험스러운 욕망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한 일을 했어요. 그런데 그게 다 물거품이 됐어요. 그래도 뭐예요? 나는 하나님의 하라고 하신 일을 한 거잖아요. 예, 물거품이 되고 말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연연할 문제가 아니지. 그게 내가 한 일이니까 이게 아깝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지 꼭. 이해가 되시죠? 예. 자, 그래서 다 듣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 마음을 꼭 집어내셨죠? 예, 너를 위해서 큰 일을 도모하지 말아라. 이게 문제예요. 하여간 뭐 다는 아니겠지만 특히 우리나라에서 이 사역을 하시는 분들의 상당수가 너무 욕망이 커, 야망이 커. 막 어마어마한 예배당을 지으려고 그러고, 어마어마한 선교팀을 꾸리려고 그러고, 어마어마한 합창대를 만들려고 그러고, 어마어마한 뭘 하려고 그래. 그 다 자기를 위해서 큰 일들을, 그건 야망이고 욕망이죠. 예, 욕심이고, 그건 다 우상숭배죠. 예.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니 그 일만 하는 거예요. 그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복음 전도자로 알려진 워치만 니란 분인데 중국에서 7만 명에게 복음을 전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 7만 명이 다 구원을 받았다는 얘기인지 아니면 7만 명에게 했다는 소리인지 그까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정확한 정보는 잘 모르고 어쨌거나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대단한 분이신데, 그분이 처음에 구원받고 나서 이제 훈련을 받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고3이죠. 예, 고3 때 하여간 구원을 받고 동기생 60명인가 70명에게 복음을 전해가지고 한 명 빼고 다 구원시켰다고 뭐 하여간 그렇게 기록은 남아있는데, 하여간 대단히 열정이 있는 분이었는데, 그 워치만 니가 이렇게 배웠던, 잘 따랐던 여자 선교사가 한 분이 계셨어요. 근데 이름이 좀 희한해. 바버야, 바버. 바보는 아니고 바버. 하여간 바버라고 하는 여자 선교사가 있었는데, 워치만 니에 따르면 자기 평생에 이 여자 선교사, 이 자매님보다 더 성경을 깊이 아는 사람을 못 만났다 할 정도로 성경을 그렇게 많이 아는 분이에요. 예. 그걸 어떻게 알았냐? 죽을 때 유품으로 워치만 니에게 자기 성경을 줬는데, 그 성경의 옆에 잔뜩 써 있는 그 내용과 성경 구절을 적어놓은 거, 이거 하나 공부해가지고 워치만 니가 세계 최고의 성경학자가 될 정도로 뛰어났으니까 얼마나 그 사람이 위대했는지 아마 아시겠죠. 예, 어쨌거나 하여간 이분이 어디에 사느냐? 우리 지금 뭐라고 할까? 저 시골 촌동네에서 농사를 지어. 그 농사 짓고 집에 가고 농사 짓고 집에 가는 거야. 그리고 워치만 니가 하도 답답해가지고, 자매님, 내가 지금까지 보니까 내가 아는 사람 중에서 내가 다른 신학자 책도 다 읽어봤는데 <laughs> 당신보다 성경 많이 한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왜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지식을 낭비하느냐 이거야. 어? 저희 큰 데 가가지고 그냥 집회도 하시고 그냥 확 사람을 모으면 그냥 막, 어? 엄청나게 하나님께 위해서 그냥 위대한 일을 하실 수 있는데 이 총구석에서 가지고 농사 짓고 앉았냐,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그걸 하나님이 나에게 시켰으면 내가 하지. 하나님께서 나보고 여기서 농사지라 그랬는데 왜 그래 당신이? <laughs> 그렇게 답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 할 말이 없잖아요. 하나님이 그 일을 하라 그랬다니까. 야, 근데 그분이 남긴 그 유명한 간증 중에 그게 있어요. 농사 짓고 집에 돌아올 때 보면은 담벼락이 있어. 그 담벼락에 코너를 딱 돌면 자기 집이야. 근데 그때 항상 기도를 해. 저 담벼락을 돌기 전에 주님이 오시면 좋겠어요 하고 밤낮 그리고 집에 갈 때 그렇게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야, 이게 대단한 자매님이시네. <laughs> 예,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자매님에게 부여된 책무가 뭐예요? 워치만 니를 키워서 이 사람으로 하여금 7만 명에게 복음을 이 한 명을 키워내기 위해서 그 사람이 거기에 특파된 것이에요. 예레미야를 돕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파한 사람이 바룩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 이게 남의 뒤치다꺼리를 하다 인생 다 보냈구나. 아이고 참 별 볼 일 없는 인생이네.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지. 그렇잖아요. 워치만 니의 그 어마어마한 업적이 혼자 이룬 겁니까? <laughs> 이 자매를 통해서 기초는 다 배운 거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면 그래서 여기 써 있습니다. 예레미야와 함께하지 않았더라면 아마도 크게 되었을지 모릅니다. 예, 크게 출세했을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 가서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렇죠, 그거 아니겠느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좀 보세요. 그러니까 그 유혹에 그것 좀 분별력이 있으면 다 알 텐데, 그렇잖아요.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도 보면 다 없어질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남는 장사를 하라 그랬잖아요. 남는 장사. 하나님 앞에서 남을 것인지. 자, 네 번째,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필요들을 채워주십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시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나의 자아 실현을 도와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나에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시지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죠. 바룩이 유다 왕국에서 큰 자가 되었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문제는 그 왕국이 어떻게 되었냐는 겁니다. 크게 되면 뭐예요? 그 왕국이 다 망했는데 멸망당하고 말았죠. 바룩이 살아남고 주님의 보살핌을 받은 것은 예레미야와 함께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혹시라도 큰 일을 꾀하거든 주님을 위해서 하십시오. 이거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큰 일을 맡겼는데 게을러서 하나님의 큰 일을 하지 않고 그냥 게으름을 폈다. 그건 또 하나님 앞에 불충한 거겠지만 하나님께서 큰 일을 시키지 않고 작은 일을 시켰더니 아니 나는 큰 일을 한 놈이야. 왜 그래? 난 큰 일을 할 사람이야. <laughs> 라고 하면 그것도 문제라는 얘기죠. 예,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시켰느냐 이게 문제겠죠. 예, 참 모세처럼 그냥 쓸데없는 겸손을 피면서 아유 저는 말주변도 없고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고 뒤로 빼다가 그냥 하나님께서 나중에 결국은 이제 설득돼서 했습니다만은, 자, 당신 자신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래서 바룩은 성경에서 존귀한 종의 예표, 참 바룩의 형제 스라야는 궁궐의 관원이었습니다. 어쩌면 바룩 대신이 아니라 바룩 이자 하나 집어넣으세요. 바룩이라고 하는 사람이 형제 스라야 대신에 대신 그 직책에 임명될 수도 있었을 겁니다. 맘만 먹었으면 똑똑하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룩을 하나님과 예레미야의 종으로 택하셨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서 이렇게 눈에 띄고 인정받고 막 흐리흐리하고 막 이런 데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아까 같이 그렇죠? 두고 두고 이 바보 여사에 대해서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지혜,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한 일꾼을 제대로 키워내기 위해서 그렇게 훌륭한 또 다른 일꾼을 옆에 붙여놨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 예레미야에게도 바룩을 붙여놓으셨죠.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그런 이기적인 야망을 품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라고 지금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요한복음 3장 30절을 보시면 침례인 요한 똑같습니다. 침례인 요한도 우리가 본받을 바로 그 내용이죠. 그것은 뭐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30절 말씀. 요한복음 3장 30절 말씀이죠. 25절서부터 보시면요. 요한의 제자들은 요한과 예수 그리스도를 라이벌 관계로 봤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전에 라이징 스타, 떠오르는 스타는 요한이었어요. 와, 하고 막 지금 뭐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냥 쫙 가는데 갑자기 이상한 사람이 나타났는데 사람들이 다 그쪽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요한의 제자들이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또 시기심도 났겠죠. <laughs> 그래서 요한에게 가서 이제 고자질을 하는 거죠. 자, 23절서부터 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22절부터. 이 일들이 있은 후에 예수님께서 그분의 제자들과 함께 유대 지역으로 오셨더라. 그리고 나서 그분께서 그들과 함께 머무르며 침례를 주셨더라. 그리고 요한 역시 살림과 가까운 에논에서 침례를 주고 있었으니 거기에 많은 물이 있었던 까닭이라. 그런즉 그들이 와서 침례를 받았더라. 이는 요한이 아직 감옥 안에 던져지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자, 지금 예수님도 침례를 주고 있고 요한도 침례를 주고 있고, 이게 지금 막 유대 당시에 최고의 스타 두 사람이 나타났는데 막 한 사람은 막 이상한 뭐 꿀, 뭐에 낙타 옷인지 뭔지 하여간 이상한 옷을 입고 막 꿀만 먹고 자연식만 하고 막 머리는 막 이렇게 또 기르고 막 그런 뭐 도사 같은 모습으로 나타났고 <laughs> 또 갈릴리 저 나사렛 목수 양반은 또 나와가지고 또 딴 일을 하고 있으면서 특히 요한의 제자들이 아주 당혹스러웠겠죠. 그래서 25절, 그때 요한의 제자들 중 일부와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정화하는 일에 대하여 한 의문이 일어났더라. 정결케 하는 거 정화. 그리고 그들이 요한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기를 랍비여 보소서. 랍비는 선생님이라는 뜻이니까 스승님, 요르단 너머에서 당신과 함께 계셨고 당신이 증거한 분 바로 그분께서 침례를 주시니 모든 사람들이 그분께 이르나이다 하였더라. 아니 지금 선생님한테 와야 될 사람들이 이제 갑자기 방향을 돌려서 저쪽으로 다 가는데요. <laughs> 그럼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요? 예. 요한이 대답하여 이같이 말하였더라. 하늘로부터 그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면 사람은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그 하늘이 결정한 일을 왜 나보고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다만 그분 앞에 내가 보내심을 받노라 한 것을 너희 자신이 나에 대해 증거하느니라. 내가 너희들 앞에 분명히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리스도 앞에 선구자로 선도자로만 먼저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벌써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 왜 그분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하느냐. 정확하게 교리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를 하느냐. 신부를 얻는 자는 신랑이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주님의 몸된 교회, 즉 신부를 얻으려고 지금 이 땅에 와서 그죠? 그 사람들을 구원해서 그 구원된 자들이 한 몸을 이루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터인데 신부를 얻는 자는 신랑이라. 그분이 신랑이야. 난 신랑 들러리야. 신랑 친구야. 내가 신랑이 아니야. 그러나 서서 그의 말을 듣는 신랑의 친구는 신랑의 몫으로 인하여 대단히 크게 기뻐하는도다. 시기하고 질투하고 가만있어봐 저 사람이 뜨네 나는 어떡하지? 이게 아니라 예수님이 영광 받으시도록 나는 그냥 앞에 와서 준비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아. 요한의 위대함이 여기 있잖아요. 그죠? 예. 얼마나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제대로 인식했는가. 그러므로 나의 이런 즐거움이 실현되었도다. 드디어 신랑이 오셨구나. 내가 앞서 신랑을 소개했더니 신랑이 오셨다. 30절 이게 결정타죠. 그분은 융성해야만 하나 나는 쇠퇴해야만 하느니라. 나는 그분을 소개하러 왔어. 내가 뜨려고 온 게 아니야. 내가 그분을 소개해서 그분이 나타나면 나는 쇠해, 사라져야 돼. 그분이 떠올라야 돼. 그게 나의 기쁨이야. 나는 신랑의 친구로서 신랑이 하나님께서 보낸 신랑이 이 땅에서 영광 받기를 원하는 거다. 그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하여간 이 영적인 사역에 있어서 제일 위험한 거는 바로 이 떠받들어지는 사역자들. 근데 거기에 도취되어 가지고 물론 아예 그냥 문선명이나 이만희나 무슨 그런 사람처럼 아주 그냥 가버리면 뭐 그거는 아예 아무것도 아니지. 그건 뭐 마귀 들린 거지만 그게 아니라 정상적으로 사역을 잘하던 사람이야. 저 사람 참 괜찮다. 근데 어느새 가가지고 변질이 돼버렸어. 그렇죠? 그런 사람이 뭐 어디 뭐 셀 수도 없이 많아요. 뭐 미국도 있고 한국에도 있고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자기 분수를 알아야지. 나는 쇠해야 되고 그분이 여기 뭐라 그랬어요? 예, 30절에 나는 쇠퇴해야 돼. 그분이 융성해야만 한다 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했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 자신을 위해서 큰 일을 도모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큰 일을 시킬 때 큰 일을 하거라. <laughs> 안 시키면 하나님이 시키신 일이 작은 일이라도 뭐예요? 충성되게만 하면 되잖아요. 신실하게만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 정말 바룩이라고 하는 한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가져야 될 마음 자세, 그렇죠? 태도. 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배우라. 내게 와서 배우라. 제임스 낙스 목사님이 자주 그러셨죠. 아, 성경을 그렇게 많이 공부했는데 왜 점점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면 겸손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반대로 가 왜? 그건 뭐예요? 지식만 머리에 차 있는 거죠. 지식이 우리를 우쭐대게 한다 그랬잖아요. 마음은 겸손하지 않고 마음은 교만하고 지식만 잔뜩 머리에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말씀의 검을 가지고 막 얼마나 사람들을 막 생채기 내고 막 베고 상처내고, 그렇죠. 이 말씀의 칼은 마귀를 대적하고, 그렇죠. 악한 자들을 물리치는 영적인 도구인데 엉뚱한 데다 갖다 쓰면서 그냥 안 된다. 그렇습니다. 예, 주님 바룩의 교훈을 통해서 우리 자신도 스스로를 돌이켜보고 주님 앞에 주님께서 정하신 그 길을 갈 수 있게 하시고 시련에 빠지더라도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고 우리의 말을 듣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알고 계신 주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